이거 좀만 생각해보면은 이 도로 라인에서 건너와서 저를 공격할 리는 없으니까 이쪽은 안 봐도 돼. 그러니까 이렇게 있어도 제 다리가 들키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이쪽에서도 일평집에 있으니까 이쪽에서도 저를 안 봐요. 그럼 몸을 이렇게 둬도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치코리타를 하든 어떤 엄폐를 하든 일단 어느 쪽으로 각이 안 나온지를 생각하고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사람들이 어디로 올까 그런 걸 생각했을 때 일단은 이쪽에서는 저를 쏠 일이 없어요. 근데 이쪽에선 이제 사람들이 올 거야. 그러면은 이쪽으로 다리를 내놓고 이쪽으로 머리를 이렇게 머리랑 가방을 가리면 된다 라는 결론에 도달을 했고, 그리고 이쪽 철로가 있는데 철로 건너편이 자기장이 걸리는데 철로 건너편이 급경사 같아요. 그러니까 아래쪽이 파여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철로 건너편 이쪽 사람들은 제가 보고 뭐 쓸 수가 없어. 그러면은 이쪽을 봐야 되는데, 네, 딱 길리슈트 한 명이 탐스럽게 뛰어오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잡았고, 이쪽 집 같은 경우는 집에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나올 거야. 음, 하, 어렵네. 일단은 제가 저기 앞에다가 차 세워놨거든요. In circle이고요. 네, 살짝 고리돼 있어서 자리는 잡을 수 있어요. 그러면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쪽에서 오는 거 다 잡고 천천히 들어가야겠는데? 안으로 먼저 들어가 있으면 이쪽 언덕에서 저쪽으로 차를 쏘고 막 투척물 던지고 난리 부르스 필 거예요. 차 소리 들린다. 우와! 이거 때려줬다. 이거는 견제용. 나한테 오지 말라는 견제용. 나 여기 있다는 견제용. 그리고 뒤쪽 클리어했고, 이쪽 사람도 나와가지고 절 노리면은 처맞는다는 거 인지했으니까 이쪽만 보겠습니다. 저쪽 분 같은 경우는 저를 견제하려고 보려는 순간 다른 데서 킬각이 나온다는 걸 인지했으니까 어, 정상적인 위험 디엔에이를 가진 사람이라면은 이쪽을 안 볼 것이 <laughs> 보고 있네. 너무하네. 아니 조금만 더 외곽 보고 가려고 했는데, 와 이거 차로 박아야 되나? 어, 살짝 나와줬다. 두 대만 박으면은 한 대. 피가 좀 까였으니까 집 쪽으로 뺐겠지? 보였다. 아저씨는 나대서 죽은 거예요? 그냥 자리만 잡고 있었으면 안 죽었잖아.
이걸 놓치네. 저쪽에서 두 명 싸우고 한 명 죽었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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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안 돼, 안 돼. 뭐가 안 되냐면은 이거 제가 저쪽 분 잡으러 붙는 순간 이쪽 분이 제 쪽으로 붙어버려요. 이쪽에서 서로 싸우는 걸 안다? 그럼 이렇게 뒤로 붙어. 그럼 양각이야. 그러면은 제가 삼 등 할 가능성이 높아요. 와, 디비에스!
소소한 치킨 축하금이에요.
아, 그리고 도레오니 천냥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